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오늘은 새롭게 나온 캐릭터인 레나트 니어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레나트 니어만의 스킬 분석, 그 다음에 스킬 기믹과 사용되는 루틴, 그리고 아티팩트, 코어는 물론이고 어떻게 사용되면 좋은지, 어디에서 사용되면 좋은지까지도 이야기를 드릴까 하니까 이 한편으로 여러분들이 레나트 니어만에 관련된 이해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화면은 헌터 화면이면서 풍속성 화면이에요. 풍속성에 있는 모든 헌터를 나타내고 있고요. 가장 아래쪽에 있는 SR 캐릭터는 다 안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빼면 되는 거고, 가끔 사용되는 뭐 삼식씨, 상식씨가 있는데 상식씨는 시간의 전장에서 사용되는 브레이커로 사용이 되는 정도죠. 그 다음에 우진철과 황동수는 안 쓰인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가장 앞에 있는 고토 류지 2세대 브레이커고요. 한샘이 서포터이자 힐러이자 버퍼로서 활용이 되고 있고 힐적인 부분에 좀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딜러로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아마미야 미레이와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레나트 니어만이 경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딜 면에서는 레나트 니어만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초기화가 되면서 빠르게 딜을 넣어주는 순간들이 있다면 아마미야 미레이가 사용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 PVE 컨텐츠 중에서 보상 컨텐츠가 아니라 뭔가 던전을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미야 미레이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레나트 니어만은 어떤 쓰임새가 있느냐, 여기서 일단 한 줄 평부터 하고 갈게요. 한 줄 평이라기보다는 좀 짤막한 평가를 두 가지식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가면, 레나트 니어만은 야리야리한 여리여리한 <laughs> 이런 몸과는 다르게 굉장히 강력한 피해를 광역으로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특정 조건이 만족됐을 때 발동을 해요. 그 특정 조건은 제가 뒤에 말씀드릴 건데, 이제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그 다음에 적이 스스로 회복하는 스킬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우리 아군이 회복 불가 스킬을 묻혀놨을 때 이런 것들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피지컬적으로 딜이 낼 수 있는 부분은 이 아마미야 미레이가 스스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초기화시키는 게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특정 조건들이 만족시켜졌을 때는 레나트 니어만이 굉장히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고, 광역 딜이라는 부분, 그러니까 길드보스에서 여왕개미같이 쫄들이 나오는 구간들이 있는 구간에서는 레나트 니어만이 훨씬 더 좋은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역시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오늘 길드 레이드에서 사용될 수 있는 조합까지도 가져왔으니까 거기에서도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미레이와 레나트 니어만이 있다고 하면은 꼭 대체를 해야 하나요? 미레이만으로는 쓸 수 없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아니에요. 미레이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길드 레이드에서 고점을 내는 덱으로 여왕개미같이 쫄이 나오는 부분에서 레나트 니어만이 활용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보상 컨텐츠에서 풍속성의 캐릭터로 이 캐릭터를 넣을 여지가 있고, 지금 픽업 모집권이 1주년 기념과 합쳐서 꽤 많다 하면은 뽑아보실 의향이 있으시면 높게 고강화를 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PVE에서 우리의 던전을 클리어하고 요구문트를 클리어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 캐릭터가 굳이 필요한가 하면 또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예를 들자면 화속성에서 던전을 클리어할 때는 우리가 유수연을 더 많이 쓰잖아요. 왜냐면 방어력 관통을 더 많이 활용을 하니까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길드 컨텐츠에서 우리가 고점을 낼 때는 타와타 카나에를 씁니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중에 어떤 캐릭으로도 딜러로서 활약을 할 수 있고 클리어가 가능하지만 던전은 이게 조금 더 쉽고 그 다음에 길드 보스에서는 타와타 카나에가 쓰인다. 특히 화속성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방어력 관통 메타를 통해서 유수연도 길드 보스에 최근 들어오는 메타가 있을 뿐이지 사실상 그런 식으로 딜러 두 가지가 사용이 동시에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특정 경우에 더 좋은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딜러도 2세대로 넘어가는 느낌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개만 딱 키워가지고 뭔가 신규 유저라서 난 미래는 아직 없어, 지난번에 많이 풀긴 했지만 없는 상태라 하나를 키워야 한다면 레나트 니어만을 키워주시고, 그게 아니라 난 둘 다 있는데 지금은 파밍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기존에 고강화가 돼 있는 미래로 쓰고 이건 좀 천천히 올리겠다 하면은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스킬로 보도록 하죠. 이 캐릭터에 제가 말씀드렸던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죠. 굉장히 강력하다. 여리여리한 몸과 다르게 강력하다. 보십시오. 방어력의 7484%, 6500%, 궁극기는 무려 7500%입니다.
좋네요.
이게 10레벨이 되면은 8000%까지 가요. 그런데 미레이, 우리가 경쟁을 하는 미레이를 보면은 2300%입니다.
준비 끝.
2300%죠.
오늘은 뭘 배워볼까요?
그리고 1700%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수 자체가 장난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캐릭터 미레이가 약한 게 아닙니다. 미레이는 연속 공격을 하는 캐릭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왼쪽 위에 어쌔신 류예요. 그런데 지금 이 니어만은 마법사류입니다. 그러니까 한 방이 강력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방 한 방이 크리티컬로 터졌을 때 훨씬 더 좋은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네요.
그리고 중요한 요 진화 정도를 한번 보면은 스킬 자체가 토데스 심폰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십시오.
준비 끝.
심폰이라는 이름을 기억하면 좋은데 이게 뭐냐면 바로 궁극기입니다. 이 토데스 심폰이라는 궁극기를 썼을 때 바로 Hunter's Marking이 생겨요. 요 아래쪽에 있는 마킹인데 요 마킹이 나중에 토데스 심폰이 사용해서 분석이 일정 퍼센트 이상 쌓이고 그다음 분석 효과는 방어력을 올려준다.
좋네요.
이런 부분이 있죠. 그러면 요약을 해보면 기본 특성 자체가 궁극기를 사용해서 궁극기가 맞았을 때 Hunter's Marking이라는 게 생기고요. 그 다음에 분석 효과가 생기고요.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방어력이 증가한다는 이 캐릭터의 생존력 플러스 이 캐릭터의 딜이 방어력 계수이기 때문에 딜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Hunter's Marking 효과를 살펴보죠. 그러면 회복 불가 효과가 발동되어 있으면 Hunter's Cage로 바뀐다. 그러니까 마킹은 무시해도 돼요. 왜냐하면은 대상이 스스로 체력을 회복하는 방식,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던전에서 바라볼 수 있는 캐릭터로는 광해 공방의 환계의 군주 요그무트를 보면은 요그무트 자체가 스스로 HP를 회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신을 치유하는 스킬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원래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수속성의 차잉이 들어가서 딜을 하는 부분이었는데, 이거를 치유하는 스킬을 억제하지 않고 치유하는 스킬인 상태일 때 바로 엄청나게 강력한 마법사의 딜링으로 이걸 찍어 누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대상이 체력을 회복 또는 회복 불가잖아요. 회복 불가가 아니라 회복이 됐을 때 케이지로 바뀌는데, 케이지로 바뀌면은 이 니어만이 데미지를 15% 더 세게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 불가를 시키는 대신에 그냥 회복해? 알겠어. 나 더 세게 때릴게 라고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는 강력한 광역 마법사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 Hunter's Cage가 바로 궁극기가 적중했을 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과 관련해서 5돌파를 하면은 아까 15%였죠. 이 15%가 아니라 거기에 두 배인 요 30%로 데미지가 증가하고, 토데스 심포니라고 하는 궁극기 시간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25초씩이나 감소가 됩니다. 굉장히 많이 감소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보통 45초예요. 그러니까 궁극기의 쿨 타임 자체가 반토막이 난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캐릭은 궁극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마법사, 광역, 궁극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사용해 줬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이 케이지 효과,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 것과 그 다음에 스스로 다른 스킬들이 올라가면서 생존력까지 올라가는 방어력 증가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좋네요.
그 외에도 분석이라고 해서 이 슈퍼 아머 효과까지 있어서 날아가거나 캔슬되거나 이런 부분이 좀 덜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도 합니다. 다만 이 캐릭은 마법사 캐릭이기 때문에 보호막에 관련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코어 부분에 보호막을 좀 챙겨주는 게 개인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면은 1돌부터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궁극기를 썼을 때 분석이라는 효과가 생기겠죠. 근데 그 분석이 일정 중첩 이상이 되면은 마법진 효과로 팀 전체에게 버프를 주는데, 팀 전체의 생존력을 올려줄 수 있는 방어력 버프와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치명타 피해량 버프를 동시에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방어력 계수를 사용하는 아군들과 함께 전투를 하게 된다면 그들의 스킬 데미지도 올려주면서 치명타 피해량까지 올려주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생존력을 올려주면서 치명타 피해량을 올려줄 수 있는 바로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길드 레이드 같은 곳에서 teamfight 모드에서 충분히 사용될 만하다. 그리고 그런 조합으로 지금 나온 게 분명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2세대 캐릭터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풍속성 피해량이 증가하는 게 2돌 효과니까 스스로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부분이고요. 그럼 3돌 효과쯤 가서야 비로소 토데스 심포니를 제외한 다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게 돼요. 3돌을 하면은 펠리스 차른, 카이저스 레스라고 써있는데 요 차른이라는 스킬은 이런 식으로 나선환 그려가지고 공중으로 이렇게 돌려버리는 이런 효과고요.
산산조각 내드리죠.
그 다음에 카이저스 레스라고 하는 거는 광역으로 뭔가 운석 같은 것을 떨구는 겁니다.
분노를 맞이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딜적으로 보스전에서 그렇게까지 의미 있다고 보기 좀 애매하겠죠. 다만 여왕개미 같은 길드 레이드나 아니면은 파멸의 권좌에서 팔을 부셔야 되는 상황, 뭐 이런 부분에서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 두 스킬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는 3돌에서 영향이 있는데 요 공격 지속 시간이 3초 동안 증가가 된다는 것과 자신을 포함한 풍속성 팀원의 일반 스킬 사용 시 마력 회복과 파워 게이지가 회복된다는 게 있습니다.
분노를 맞이하십시오.
제가 말했죠. 니어만은 강력한 광역 마법사이기 때문에 궁극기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빨리 돌려줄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자, 여기서 집중. 파워 게이지가 회복되기 때문에 궁극기가 돌아오는 쿨 타임 자체, 그러니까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했는데 그때까지 파워 게이지가 안 차면 의미가 없잖아요. 게이지가 차야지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파워 게이지를 빨리 채워주는 바로 요게 핵심입니다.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단점이 있죠. 이 캐릭터는 마법사입니다. 보통 마법사들, 우리가 나 혼자만 레벨을 성진우가 특이한 마법사인 이유가 뭡니까? 원래 마나가 엄청 많이 소모가 되어야 되는데 성진우는 그림자를 거의 무한대로 끌어낼 수 있는 마법사자이자 어쌔신인 어쌔신인 그런 랭크가 있기 때문에 초 S급 국가 권력급 헌터인 거 아니겠습니까?
분노를 맞이하십시오.
그런데 자, 이 캐릭터는 보시는 것처럼 마력 소모가 엄청나게 커요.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된다고 하더라도 이 스킬들을 쓰게 되면은 마력들이 여러 가지가 굉장히 빠르게 소모가 될 겁니다.
명예롭게 맞서리. 모든 힘을 다하여
마력 소모량 보시면 500이에요.
분노를 맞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고려를 했을 때 우리는 파워 게이지와 마력을 다른 부분에서 채워줘야 돼요. 여기에 관련된 게 바로 제가 이 4돌까지 효과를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피할 수 없을 겁니다.
4돌에서는 또 풍속성 아군 한 명마다 풍속성 팀원의 방어력 자체가 매우 크게 증가하고 추가적으로, 중요하죠, 체력이 증가합니다. 왜냐면 바로 여기 앞에 우리가 볼 수 있었던 2세대 브레이커라고 할 수 있는 풍속성의 고토 류지가 바로 체력 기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세대에는 고토 류지, 그 다음에 니어만으로 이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다가 그러면은 풍속성의 한세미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1돌 효과를 보십시오. 1돌 효과가 궁극기를 사용한 팀원에게 말씀드렸죠? 궁극기를 사용하는 강력한 피해량 개수를 가진 마법사 딜러가 니어만인데, 니어만은 궁극기의 쿨 타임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오는 그런 스킬들을 5돌 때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날카로운 숨결 효과가 들어오는데, 이거는 바로 20초 동안 지속되는 것으로 총 10중첩이 되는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게다가 파워 게이지 회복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적으로 뭔가를 썼을 때 고토 류지, 레나트 니어만, 그리고 한세미, 최소한 고토 류지를 빼더라도 고토 류지는 고토 류지를 좋게 해주는 거죠. 니어만이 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고토 류지가 없더라도 레나트 니어만과 한세미가 같이 들어가 있는 조합으로 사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외에도 이번에 새롭게 내오는 그런 콜라보에 관련된 예상치를 제가 저렇게 적어드린 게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리는 길드 톡방에 제가 미리 적어드린 내용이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풍속성, 수속성, 화속성 에는 이미 완성도가 높아서 끼기가 힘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기서 풍속성에 있는 마치 서포터로서 한세미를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인데, 뭔가 궁극기 게이지를 더 빨리 채워준다던가 아니면 마나 회복에 조금 더 치중이 되어 있는 캐릭터가 만약에 나온다고 한다면은, 그게 서포터로 나온다고 한다면 레나트 니어만 봐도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포터 캐릭터 중에서 풍속성은 서포터를 조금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세미는 사실상 파워 게이지나 이런 부분들보다는 원래는 이 캐릭터 자체가 치유량에 조금 더 그 포커싱에 맞춰진 캐릭이었거든요. 그래서 치유량에 맞춰진 캐릭이고, 원래 마나를 채워주는 캐릭터는 다른 서포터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서포터를 생각해본다면은 새롭게 나오는 그 콜라보 캐릭터와도 연관을 시켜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아티팩트랑 코어는 조금 이따가 얘기하고, 어떻게 쓰일지에 관련된 이야기를 2세대가 고토 류지, 그 다음에 레나트 니어만, 한샘이라는 조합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요거를 제가 레나트 니어만의 강화 정도를 1돌, 2돌, 3돌, 4돌, 5돌을 설명드리면서 길드보스나 이런 teamfight 모드를 자꾸 말씀드렸어요. 그럼 그거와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길드보스를 사용할 때 제가 사용하는 덱들이기도 한데 여러분들께 미리 공유를 해드리기도 했고, 매주 나오는 보스나 조합들, 그 다음 새로운 메타에 따라서 제가 일요일쯤 또는 토요일쯤 여러분들이 아티팩트 교환 이벤트를 할 때 사용할 수 있게 길드 공지 톡방에 이번 주에 사용하기에 참고하기 좋은 조합들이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곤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후원하기도 한번 무료니까 눌러주시고, 길드 신청이나 아니면 공지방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전 프리셋에 딱 두 개를 저장해놨어요. 뭐냐면 화속성과 수속성입니다. 제가 가장 완성도가 지금 높고 2세대 캐릭터까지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화속성과 수속성이에요. 당연하죠. 왜냐면은 카나이가 화속성에 있는 새로운 메타로 등장을 했고, 수속성에는 발키리 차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기본적인 길드보스 덱은 화속성과 수속성을 기본으로 하고, 화속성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카나이가 들어가야 되지만 지금 최근에 나이트 킬러라는 요 무기가 나왔기 때문에 요 무기와 관련해서 방어력 관통을 올려주는 그런 메타들 때문에 화속성은 다른 메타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화속성에도 차해인이 들어가죠. 왜냐면 차해인은 딜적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 화속성에서 들어가는 이유는 딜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수속성에 들어갈 때 수속성의 발키리 차인도 들어가죠. 근데 얘는 딜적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체력을 회복을 스스로 하거나 아니면은 체력 회복 불가 스킬이 들어가 있을 때 바로 레나트 니어만의 강력한 스킬이 들어가는 받는 피해 증가 효과가 들어갔던 거 기억하시죠? 바로 그게 여기서 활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수속성과 조합을 맞춰서 그 뒤에 들어갈 때 한세미가 들어가고 조금 애매하지만 서지우가 억지로 들어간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이 서지우의 자리에 레나트 니어만이 딱 들어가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한세미와 조합을 맞춰서 쓰기도 참 괜찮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수속성 방어를 깎아주는 디버퍼는 그대로 사용이 되면서 새로운 메타로 활용이 되고, 딜적으로 광역으로 쳐주는 여왕개미의 쫄들도 처리를 해주면서 그 다음에 아까 회복 불가 스킬이 들어갈 때 추가적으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까지도 다 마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우리는 하나나 이런 것들은 수속성이 앞에서 처리를 해주니까 충분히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된다면 수속성 길드보스의 요 서지우 자리에 딱 들어가면은 정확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건 여러분들에게 참고용으로 화속성과 수속성 덱, 그다음 위에 있는 것들 세팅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여기서 뭐 수속성에서는 차인 같은 경우도 낙인 세트를 끼고 있습니다. 낙인 세트를 끼기 때문에 요건 지금 아예 바꿔놓도록 하죠. 아티팩트를 바꿔서 제가 낙인 세트를 최근에 맞췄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프리셋을 저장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아요. 프리셋 관리 들어가서 요걸 하나하나 바꾸면은 너무 편하거든요. 프리셋 기능들이 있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필요한 것들을 세팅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누르고 수정 이렇게 눌러놓으면은 바로 저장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참고해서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길드 보스에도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 그다음 캐릭터에 대한 분석들 다 한번 맞췄는데, 그럼 다시 레나트 니어만으로 돌아가서 음악을 좀 바꿔보죠. 레나트 니어만으로 돌아가서 이제 이 캐릭터의 아티팩트와 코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전용 무기도 살짝 말씀드리고 지나가면 저는 강화를 더 할 겁니다. 더 할 건데 전용 무기에 관련된 부분도 방어력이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 이게 무려 50%까지 증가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진화를 올리게 되면은 방어력이 50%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 마법사, 광역, 궁극기를 썼을 때 매우 강력한 캐릭이라는 것에 더더욱이 영향이 있겠죠. 그리고 주변을 광역으로 마비시키기 때문에 쫄들이 모아져 있는 그런 여왕개미 같은 그런 캐릭터나 아니면은 스테이지를 진행하거나 뭐 아니면은 뭐 새롭게 나올 어떤 이번 컨텐츠들 거기에서 광역으로 뭔가를 쳐줘야 될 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한샘이라는 서포터와 같이 사용했을 때요. 브레이크는 크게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마나를 잘 회복시켜 주는지, 그 다음에 이 캐릭터를 뭐 궁극기를 빨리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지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무기도 살짝 살펴봤고요. 그러면 다시 이 캐릭터로 돌아가서 자, 이제 아티팩트를 말씀드릴게요. 아티팩트는 낙인 세트를 쓰는 게 무조건 정비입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teamfight 모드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궁극기 일반 스킬 개수 아까 8000% 보셨죠? 그걸 무려 100%나 증가시켜줘요. 게다가 일반 스킬 사용할 때 마나 수급이 굉장히 위험한데 이 마나를 회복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기 때문에 8세트 낙인을 쓰라고 만들어 놓은 캐릭입니다. 그러면은 이 낙인 세트를 우리가 다 끼긴 좀 힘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 제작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드시고 제작해서 강화했을 때 그거를 재편성이 이번에 또 생겼잖아요. 그래서 강화된 걸 초기화해갖고 만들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따로따로 수속성과 겹치지 않는다고 하면은 수속성의 차해인이 쓰고 있는 걸 그대로 껴서 옮겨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같은 방어력 개수고요. 같은 낙인을 사용해요. 그러면 낙인이 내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지금 요즘에 빛속성이 자주 안 사용되고 있어요. 요 빛속성을 보시면은 빛속성에 정확하게 비슷한 개수를 갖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토마스 안드레예요. 이때는 낙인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주에 흑요석을 끼고 계셨을 겁니다. 이 토마스 안드레의 아이템들을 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컨텐츠는 수속성과 풍속성이 약점 속성으로 되어 있는 요구문투입니다. 그래서 요구문투를 계속해서 당분간 돌아야 하고 거기에 최소한 이 잔영의 힘을 끝까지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구문투를 돌면서 여러분들이 도시는 게 도는데 필요한 풍속성과 수속성에게 아이템을 빼서 바꿔서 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템에 관련된 이야기들도 살짝 해봤고요. 그러면은 다시 풍속성으로 돌아와서 코어에 대한 이야기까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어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궁극기, 이 캐릭은 궁극기를 굉장히 빨리 쓰는 캐릭이에요.
준비 끝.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마법사를 아까 말했죠, 강력하게 때려야 됩니다. 여러 방을 때리는 게 아니라 한 방을 때려야 되고 한 방에 치명타가 터지는 게 매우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마법사 캐릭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치명타율이나 이런 것들이 좀 기본값도 좀 낮아요. 그래서 저는 치명타 확률을 뭐 껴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요 아래 옵션은 다른 것들이 없어갖고 그냥 껴준 거고, 치명타 확률을 좀 높여서 쓰는 게 괜찮은 것 같고, 결국 최종적으로 여기서 사용되는 여기서의 치명타 확률 있죠. 요게 11,000 정도는 되셔야 돼요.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10,000에서 11,000 정도는 돼야 때릴 때마다 치명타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캐릭터는 짤딜을 넣거나 스킬을 초기화시켜서 다시 한번 기회를 받는 캐릭이 아니라 한 방 두 방이 마나도 굉장히 많이 소모하고 강력한 딜을 넣기 때문에 더더욱이 치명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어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악마의 기만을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부터 치명타 피해량 자체도 증가시키는, 그리고 두 번째 악마의 뿔을 사용해가지고 보호막이 없다고 했잖아요.
좋네요. 준비 끝.
물론 궁극기를 사용하거나 뭔가 뭐 아까 분석이라는 게 생기면 슈퍼 아머라는 게 생기는데 그게 피격을 당하면 슈퍼 아머가 깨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런데 이 캐릭터는 마법사 캐릭터라서 막 빠르게 움직이는 캐릭터들도 아니고, 그래서 아마 그것들이 금방 소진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근위병 세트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라면 보호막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허리 쪽은 악마의 뿔을 사용해 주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다음 제일 아래쪽은 마력 회복량, 그 다음에 마력 스킬 마력 소모량 감소인 바로 요 아래 지켜보는 자의 이빨을 써서 마력 소모 부분을 조금 감소시켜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치명타 확률 피해량 증가 요거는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이걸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치명타 확률 정도는 한 개 정도를 껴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걸 아티팩트로 좀 맞출 수 있다면 훨씬 더 좋겠죠. 아티팩트로 맞추는 게 사실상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이 아래쪽에는 피해량 증가라든지 아니면 치명타 피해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치명타 피해 같은 경우에는 이 아티팩트에 있는 오른쪽에서 여기서 치명타 피해를 맞출 수 있잖아요. 이 아티팩트 오른쪽으로. 그래서 여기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해량 증가와 치명타 피해량 피해 위주로 저는 아마도 아래쪽에 있는 옵션을 가져갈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이 레나트 니어만에 관련된 이야기를 다 해봤어요. 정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정 조건이 있을 때 이 마법사라는 굉장히 강력한 딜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여기 보면은 이번에 새로운 게 나왔더라고요. 특별 작전 버프 적용 중. 이렇게 해갖고 이 기간 동안 보통 한 달인 것 같아요. 대충 한 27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에 특정 캐릭터들이 뭔가 공방 버프, 그죠? 공방체 버프가 넣어서 이 캐릭터들로 똑같은 조합으로만 길드보스 파멸의 권좌를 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캐릭터 또는 예전에 좀 사장된 것 같은 캐릭터들을 계속해서 쓸 수 있게 이렇게 가져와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카나의 차해인 니어만 신캐예요. 토마스 안드레는 국가 권력급으로 빛속성에서 가장 강력한 딜러입니다. 사실상 빛속성의 차해인보다 토마스 안드레가 나온 거기 때문에 2세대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죠? 근데 암속성은 아직 딜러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암속성도 딜러 쓰라고 샬럿 넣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또 때문에 매주 길드 보스나 파멸의 권좌를 치는 부분도 좀 달라질 것 같고, 거기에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 만들기보다는 제가 카톡방에서 훨씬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카톡방 공지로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길드 신청 또는 공지 오픈 카톡방 같은 거 들어와 주시고, 그 다음에 들어오실 때 후원하기도 이제 이번 기수가 벌써 9기가 거의 끝나갈 때가 다 됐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끝나기 전에 후원 유지하기 버튼이 아마 활성화가 곧 될 거예요. 이번 주말이 지나면. 그때 유지하기 버튼을 새로운 쿠폰을 받으러 가실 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레나트 니어만에 관련된 이야기 전부 마쳐봤고요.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